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고백하며 읽고 있는 이 성경이 우리 손에 들려 있을 텐데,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삶을 살아가고 계시는지요? 사실 우리가 이 성경을 읽으며 우리의 신앙생활을 해 나아갈 때 참 많은 사람들로부터 이 성경에 대한 다양한 평가들을 듣게 됩니다. 그런데 때로 이 성경에 대한 부정적인 평가를 우리가 듣게 될 때가 있지요. 그 가장 대표적인 예가 바로 성경이 시대착오적인 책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성경이 정말 시대착오적인 책인가요? 사실 이 시대착오적이라는 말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한번 잘 생각해 보면 성경은 결코 시대착오적인 책이 아니라는 생각을 우리가 할 수 있게 됩니다. 사전에서 시대착오적이라는 말은 새로운 시대에 맞지 않는 낡은 생각이나 생활 방식으로 잘못 대처하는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결국 우리에게 찾아온 이 시대에 맞지 않는 오래된 생각, 낡아져 버린 생각을 의미하는 것이 시대착오적인 것이라고 평가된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우리가 가진 성경은 이 성경이 기록되던 시대에 충실했던 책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기에 이 성경의 저자들은 자신의 시대에 찾아왔던 수많은 위기들과 그 속에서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어떻게 지켜나갈 것인가, 그 시대의 위기에 어떻게 대처해 나갈 것인가 하는 것을 신앙의 관점으로 그 시대에 걸맞게 기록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들고 있는 성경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많은 사람들이 이 성경을 시대착오적인 책이라고 평가할까요? 저는 우리 성경이 그렇게 시대착오적인 것이라고 치부당했던 것은 성경 자체가 시대착오적인 것이 아니라 성경에 대한 해석이 시대착오적인 것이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함께 읽고 있는 고린도전서 십사 장에는 그렇게 성경이 시대착오적인 책이 아닌가 하는 오해를 받기 쉬운 구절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고린도전서 십사 장 삼십삼 절 이하의 말씀에 그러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성도가 교회에서 함과 같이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그들에게는 말하는 것을 허락함이 없나니 율법에 이른 것 같이 오직 복종할 것이요 만일 무엇을 배우려거든 집에서 자기 남편에게 물을지니 여자가 교회에서 말하는 것은 부끄러운 것이라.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로부터 난 것이냐 또는 너희에게만 임한 것이냐. 아멘. 오늘 이 본문에 의하면 바울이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고 명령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렇죠? 문자 그대로의 표현을 보면 바울은 여자가 교회에서 말하는 것이 부끄러운 일이라는 사실을 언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 본문이 만약 문자 그대로 바울이 정말 여성은 교회에서 말하기를 허락하지 않는 것처럼 기록했을지라도 이 성경이 기록되던 당시 바울 자신이 처했던 그 시대 상황, 즉 남성 중심의 사회를 살았던 바울 자신에게 익숙했던 문화권 내에서 기록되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문자적으로 우리 시대에 적용해내기 시작하면 정말로 그 문자적인 해석 때문에 성경이 시대착오적인 책으로 치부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면 이 문자를 넘어서는 특정 상황이 있다는 것이 우리 눈에 드러나게 됩니다. 특별히 삼십삼 절 하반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성도가 교회에서 함과 같이 라고 말입니다. 바울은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고 말하고 있지만 전제 조건이 달려있죠. 모든 성도가 교회에서 함과 같이 라고 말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모든 성도는 남성이든 여성이든 동등하다는 것입니다. 결국 바울이 말하고 있는 바는 여성에게만 편향적으로 교회에서 잠잠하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 일단 여기에서 드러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요? 모든 성도가 교회에서 그렇게 하고 있다는 사실이 전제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모든 성도가 그렇게 하고 있는데 바울이 삼십사 절부터 유독 여성에게 교회에서 잠잠하라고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더 넓은 의미에서 고린도전서 십일 장의 내용을 우리가 한번 상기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에는 남성과 여성이 머리에 무엇을 쓰는 문제에 대해서 바울이 기록하고 있는데요. 특히 사 절과 오 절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무릇 남자로서 머리에 무엇을 쓰고 기도나 예언을 하는 자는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이요, 무릇 여자로서 머리에 쓴 것을 벗고 기도나 예언을 하는 자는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이니 이는 머리를 민 것과 다름없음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바울은 지금 고린도 교회 내에서 남성으로서 그 당시 문화를 벗어나는, 그 당시 상식을 벗어나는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남자로서는 머리에 무엇인가를 쓰고 말하고 예언하는 행위로 나타나고 있다고 말하고 있고, 여성으로서는 그 당시 상식으로는 무엇인가를 쓰고 있어야 하는데 머리에서 무엇인가를 벗고 말하고 예언하는 행위를 지금 바울이 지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지금 고린도 교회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행태들은 남성으로서 머리에 무엇인가를 쓰고 또한 여성으로서 머리에서 벗고 기도나 예언을 하는 행위로 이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십사 장에서 우리 바울은 또 방언과 예언을 예로 들어 지금 그것을 설명하고 있는 맥락 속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해요. 그런 맥락 속에서 바울은 지금 여성이 교회에서 말하는 것을 지적하고 있는 내용이 십사 장 삼십삼 절 이하에 기록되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삼십사 절을 다시 읽어보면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그들에게는 말하는 것을 허락함이 없나니 율법에 이른 것 같이 오직 복종할 것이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결국 오늘 이 십사 장의 말씀에서 여성이 교회에서 말하는 문제는 그 당시 상식의 수준을 넘어서서 그 당시 모든 교회에서 그렇게 해왔던 그러한 전통을 넘어서서 여성으로서 머리에 써야 하는 것을 벗어버리고 자기 마음대로 말을 한다거나 방언을 한다거나 예언을 하는 특정 대상에게 이 말씀이 고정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모든 여성이 그렇게 해야 한다는 것이 아니에요. 문제를 만들고 있는 그들이 그렇게 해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을 문자적으로 받아들여서 모든 여성은 교회에서 말하면 안 된다, 우리 시대에 적용하기 시작하면 우리 시대 교회에도 비극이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더군다나 바울도 자신의 선교 활동을 하게 될 때에 여성의 도움을 받았던 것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바울은 절대로 여성을 비하하는 사람이 아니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이 시대착오적인 것이 아니라 그것을 해석하는 해석의 방향이 시대착오적인 것이 될 때에 이러한 구절 역시 시대착오적인 것으로 받아들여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말하고 있는 바는 참 많이 있겠지만 또 다양한 해석의 방향은 있겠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성경은 결코 시대착오적이지 않다. 그 시대의 상황에 맞게 잘 기록되었다. 다만 우리가 이것을 잘 해석함으로 우리 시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해석할 수 있도록 항상 건강한 해석을 견지할 수 있어야 한다. 우리가 그것을 염두에 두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성경을 읽으시고 우리 시대에 더 건강한 의미를 만들어내며 우리의 삶을 그렇게 더 아름답게 만들어갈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한 삶을 살아가심으로 날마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다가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